외도 문제로 인해서 사람들이 정보나 이런 것들을 굉장히 많이 보시잖아요. 이 정보가 도움이 되지 않을 경우도 있습니다. 외도 문제는 단순하게 위로를 해준다거나 넌 잘못한 거 없어 뭐 이런 식으로 위안을 준다거나 이런 것들이 일시적으로 마음이 조금 편안해질 수는 있지만 결과적으로 해결에 도움을 주지는 못해요. 물론 외도라는 문제를 일으킨 거는 외도 당사자의 문제가 맞습니다. 그 사람이 잘못된 습관이거나 실수를 했던 그 사람은 그만한 대가를 치르고 깨닫거나 정리를 해서 가정으로 돌아오게 해야 되는 거고요. 그 문제가 만약에 정리됐다면 부부 문제를 돌아봐야 돼요. 외도로 인해서 분노나 상처나 충격이나 이런 고통들은 죽고 사는 문제이기 때문에 쉽게 저희가 말씀을 드릴 수가 없어요. 어떻다라고. 모든 사람들이 나이나 상황이나 다 다르기 때문에 다른 조언이나 솔루션을 드릴 수밖에 없거든요. 그래서 약간 좀 부족하거나 이게 뭐지? 라는 생각이 들더라도 거기까지만 그냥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다는 거고, 바람을 안 핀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핀 사람은 없다. 그래서 외도한 사람들은 또 외도를 한다. 그 말들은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니에요. 회복돼서 얼마든지 잘 살 수도 있고 그런 사람들 많습니다. 정 답답하시고 필요하실 때는 나의 심리와 상대의 심리에 대해서 사례별로 정리를 좀 해놨거든요. 도움이 많이 되신다라고 말씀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. 그런 전화도 굉장히 많이 받았고, 물론 모든 사람들이 여기에 적용하는 건 아닙니다만 다양한 사례별로 정리를 해놨으니까 이 책을 좀 보시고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